영어 하겠습니다. 이 전 시간 선생님들 국어 보셨을 때 제가 이천이십이에서 강조한 효능감 나왔었고 기초 문식성이 선생님 나왔다고 그랬잖아요. 자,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야. 영어도 제가 음, 교재 영어 족보법격이 일 번에 뭘 제시했었냐면 이천이십이 개정과 관련지어 성취기준 개발 원리를 선생님 제시했습니다. 어, 여기에 보시면 선생님들 보면 지식 이해 봐봐. 무엇과 무엇으로 구분했다? 언어와 맥락으로 선생님들 구분했다는 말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럼 방금 전에 선생님들 국어 문제에서 어떤 용어가 기억납니까? 혹시 방금 전에 봤었는데 국어 문제에서 혹시 이거 기억나요? 실제적인 뭐 속에서 맥락이라는 말이 있어 없어? 있죠. 그럼 영어도 뭐 해야 돼? 실제적인 맥락 속에서 이걸 지도하는 게 영어를 지도해야 돼. 그럼 선생님 영어에서 이 실제적인 맥락이라는 게 선생님들 어떤 측면에서 또 굉장히 중요하냐면, 자, 영어 선생님들 지금 제가 칠, 팔월 달에 수업할 때 교육부 연수자료를 보고 쭉 정리한 것들인데요. 어, 여기에 선생님들 뭐가 나오냐면 영어에서 이천이십이에서 강조한 게 나옵니다. 여기 선생님들 뭐라고 나오냐면 언어와 문화의 다양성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포용하는 수업이라는 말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자, 문화의 다양성이었어요, 선생님들. 그럼 문화의 다양성 하면 선생님들 어떤 나라 가서는 머리를 쓰다듬으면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되는 나라가 있죠. 이게 어떤 나라에서는 선생님들 또 보면 어, 나이 든 연세 든 분에게 자리를 또 양보하는 게 오히려 예의에 어긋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문장을 사용할 때 상황에 따라서 그 문장인 거 전혀 달라진단 말이야. 그래서 문화를 공부하려면 맥락이 굉장히 뭐예요? 중요할 수밖에 없다. 그 말이야. 이게 이천이십이에 선생님들 강조해주고 어, 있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선생님들 영역별 중점사항 이천이십이에 봐봐. 읽기 쓰기에서 뭐 강조했다? 파닉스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뭘 강조했다? 파닉스. 여기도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새로운 성취 기준을 신설하여 파닉스를 활용한 이해 표현 교육을 강화했다는 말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래서 저도 굉장히 선생님들 파닉스 강조했죠. 그럼 파닉스는 소리와 뭐의 관계? 철자의 관계. 그럼 파닉스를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뭐야, 선생님들? Minimal phrase를 가장 많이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표현 영역에도 신설되어 있다, 선생님 그 말이에요. 이게.
단어 어구 문장의 개별 소리와 철자 관계를 주목하여 소리내어 뭐 한다? 읽는다라고 있어요, 없어요? 독자적인 문자 해독의 기초에 형성할 수 있더라. 예를 보면 두운이나 가군이 같은 단어를 포함한 어구나 문장 의미를 알고 어구나 문장을 반복하여 읽으면서 뭐과 뭐의 관계, 소리와 철자의 관계를 이해라 있겠죠. 그럼 소리와 철자의 관계를 이렇게 이해할 때 다양한 읽기 방법이 있을까 없을까? 있겠죠. 다양한 읽기 방법. 자, 그 다음에 학년별 연계성 있고 읽기 쓰기에 뭘 강조하고 있더라? 통합을 굉장히 많이 강조하고 있더라. 있고 그 다음에 어, 영어의 선생님들 교수법 하면 여러 가지 교수법이 있는데 초등에서 선생님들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게 뭡니까? 전신 반응 교수법으로서 교사가 언어로 명령하면 애들이 무엇으로? 행동으로 반응을 보이는 것으로서 이렇게 하면 애들이 재미있기 때문에 불안감이나 스트레스가 다운되는 거야, 선생님들. 그럼 듣고 뭐 해야 돼? 이해해야 돼. 이해해야 된단 말이야. 듣기, 기능 중심, 지시와 명령, 행동을 통한 언어학습. 이게 바로 뭐야, 선생님들? Total Physical Response, 티피알이 되겠죠, 티피알. 그럼 이제 티피알은 선생님들 제임스 아세라는 사람이 선생님 제시한 것으로서 Comprehension Approach, 이해 가능한 접근인데 이건 어디에서 착안했냐면 어렸을 때 무엇? 인터랙션. 부모하고 애들의 상호작용의 선생님들 이걸 어, 가지고 온 겁니다. Physical response로 되어 있죠. 과거에는 선생님 피지컬을 선생님 물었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얘는 행동으로 반응 보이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뭐 할 수 있어요? 감소해 줄 수 있다 라고 했고, 이제 어, 저도 선생님들 이제 문제에서 이런 식으로 선생님들 문제를 제시해 가지고 여기에 들어갈 교수법을 선생님 쓰라고 했습니다. 이게 이제 영어로 쓴 데 선생님들 이게 티피알로 써도 되고 Total Physical Response 써도 됩니다. 이건 상관없어요, 선생님들. 우리가 보통 티피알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죠. 실제로 이거 이천칠 년도에 시험에 나왔을 때 그냥 티피알로 써도 답으로 인정했습니다. 이거의 가장 큰 장점은 선생님들 뭐가 돼? 심리적 압박을 느끼지 않더라, 스트레스를 받지 않더라, 불안감이 다운되더라. 이런 식으로 선생님들 문제를 쭉 제시했었습니다. 전신반응법, 정의적 요소를 고려했다. 신체 운동과 관련 지어볼 수 있다라고 선생님들 뒤에도 나와 있죠. 이해 접근법이다. 듣기 우선이야, 듣기 우선. 자, 그럼 비교적 올해 문제는 영어로 선생님들 앞에 문제를 보면 어렵지 않았습니다. 아, 여기서 또 하나 선생님 봅시다. 하나 뭘 또 볼 수 있냐면 영어 수업 시간 하는 선생님들 질문 있잖아요. 질문 음, 있는데 일단 또 선생님 보자. 음, 다양한 질문이라고 있어요, 없어요? 있죠. 여기 display question이라고 있습니까, 없습니까? 교사가 이미 알고 있는 정보를 뭐한다? 물어본다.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날짜를 알고 있지만 애들한테 크리스마스가 언제냐고 물어보는 거였어요. 이걸 우리가 display question 이렇게 말하겠죠. 이것도 제가 문제 풀이할 때 니은에 사용된 무엇, 질문의 유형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마지막 수업 시간에 시험 보기 일주일 전에 선생님들 display question 이 질문 자체를 선생님들 물어보는 이런 형태의 문제들도 다 제시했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문제를 선생님 봅시다. 영어 문제를 선생님 보시면 여기 봐보세요. 어제는 화요일이었죠? 오늘은 몇 요일인가? 이게 바로 선생님 뭐가 될까요? Display question 맞죠? 영어 문제는 굉장히 선생님 쉬웠어요. A에 사용된 교수법을 써라. A 지금 선생님들 뭐 하고 있습니까? 여기 보면 교사의 언어적 명령을 보고 애들이 뭐예요? 코를 만지고 있다, 입을 만진다, 다 뭐야 선생님들? 티피알 맞습니까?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선생님들 아예 제임스 아시라고 선생님들 학자가 명시가 되어 있어 안 되어 있어? 되어 있단 말이에요. 불안감이나 스트레스를 뭐한다? 줄여준다. 굉장히 선생님 쉬운 문제가 되겠죠. 그리고 A와 B가 나눈 대화에 대한 기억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말이더라 써봐라 선생님 그 말이. 비언어적 표현과 관련된 문화 수업을 준비했다. 자, 문화야 문화 선생님들. 지식 이해를 살펴보면 언어와 무엇으로 좀 전에 맥락이더라 맥락. 그럼 결국은 언어 범주에는 의사소통 기능과 예시문을 포함하는 걸 알고 있는데 맥락 범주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영어 사용의 문제 해결에 필요한 구체적인 상황을 범주화한 주제 및 문화적 내용을 다루고 있더라. 문화. 다양한 문화권에 속하는 사람들의 비언어적 의사소통 방식을 다루고 있더라. 다양한 문화권의 비언어적 표현과 관련된 의사소통 방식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럼 과거의 임용고사에서 선생님들 뭐가 나왔습니까? 두 대화문을 주고 어떤 차이가 있는가 했을 때 선생님들 이 전략적 능력과 관련지어서 비언어를 사용하는 내용도 나와 있었고, 그 다음에 교육과정에서 문화 관련지어서 선생님들 외국 사람들은 침대에 갈 때도 뭐예요? 신발을 신고 들어가죠. 우리는 벗고 들어가죠. 이런 맥락과 관련지어 어떤 차이를 보이고 있는가 이런 게 선생님 출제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럼 앞으로의 문제에서는 문화와 관련지어 선생님들 문화 동화, 문화 쇼크 이러한 것들이 좀 더 더 강화돼서 물어볼 수 있겠죠. 그래서 문화 관련 내용도 굉장히 맥락과 관련지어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출제가 선생님들 되었고, 어, 뒤에 선생님들 답 쓰는 선생님들 내용 봤을 때 두 선생님 다 선생님 보시면 다 답을 잘 쓰시는데 특히 이런 거 쓸 때 선생님들 질문이니까 물음표 제시해 줄 수 있어야 돼. 어, 티피알 다 맞고 맥락, 맥락 맞는 겁니다. 약자 명칭 유사답안 인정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어에서 제가 방금 전에 이천이십이에서 뭐 중시했다? 파닉스를 굉장히 중, 파닉스, 파닉스를 중시했는데 그러면 자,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을 봅시다. 여기 소리와 철자의 관계, 개별 소리와 철자의 관계라고 쓰면 되어 있죠. 음, 문자 해독의 기초로 해라. 저기 보면 두음이나 각운, 끝이 규칙으로 같은 운을 다루는 일. 그러니까 선생님 우리 어, 라임을 생각할 수 있을까 없을까? 라임을 생각할 수 있지. 자, 그래서 여기서는 minimal pairs. 자, 그럼 오른쪽 봐봐 선생님들. 음절, 낱말의 소리는 분절음적 요소에 해당되며 어, 음소에 대한 지식이 여기에 해당되더라. 음소, 자음, 모음, 소리를 말하고 있더라. 선생님 그 말이. 자, 우리 음절은 분절적인 요소로서 뭐가 중요할까 이제 모음이야, 모음. 자, 음절의 수는 뭐가 일치한다? 모음의 수야. 그러면서 이제 음절은 초성, 그 다음에 무엇? 음절의 핵, 그 다음에 종성이 있으면서 여러분들 음절의 핵과 종성이 뭐가 될까 이제? 라임이 될까요? 라임. 이렇게. 자, 그럼 선생님들 이제 여기 보면 여기를 쭉 봐봐. 아, 여기. 각 음절을 지도할 때는 뭘 사용할 수 있다? 각운을 사용할 수 있다. 각운. 자, 그래서 선생님들 이거 해스텝 봐봤어요. 초성만 다르고 라임이 같은 단어의 쌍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최소 대립쌍, minimal pairs. 굉장히 선생님 시험에 출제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들은 선생님들 일단은 라임이 지금 같죠. 그리고 분절음 수가 뭐예요? 지금 같잖아요. 그리고 앞에 있는 하나만 달라. 하나만 H냐 S냐. 그리고 뭐가 달라야 될까? 의미가 다르겠죠. 자, minimal pairs. 그래서 파닉스와 관련된 문제들은 굉장히 선생님들 매년 시험에 출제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뒤에도 선생님들 같은 맥락들이고, 그 다음에 선생님들 영어에서 뭘 하나 보시냐면 어, 이게 올해 영어 문제가 선생님들 하나 좀 이제 아주 더 구체적으로 나왔는데 국어 문제가 똑같아요. 국어 문제. 우리 국어에서 뭘 공부했냐면요. 우리 자음 체계 방법이면 조음 위치와 조음 방법 있잖아요, 선생님들. 그럼 조음 방법에 보면 파열음, 파찰음, 마찰음, 비음, 유음 있어요, 없어요? 있죠. 좀 전에 선생님들 뭐 나왔어? 비음화가 시험에 출제가 나왔잖아, 선생님들. 비음화, 덮는다 이런 거. 그럼 이제 파열음, 파찰음, 마찰음 선생님 조음 방법이기 때문에 선생님 이건 폐와 관련됐을 때 이제 공기가 지금 막혔다가 뭐해? 방출되는 현상 관련되는 거 맞잖아요, 선생님들. 그럼 이제 봐봐. 우리가 비읍. 이게 영어로 선생님 뭐가 될까? P야, P. 이게. 자, 그럼 이제 국어로 제시된 이 자음 체계제가 P, T, K, S, H, M, N이라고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자, 그러면 올해 영어를 해봤을 때 이제 좋은 방법에서 여기 보면 파열음이라고 해서 파열음. 파열음 다른 말로 하면 뭘까, 선생님들? 폐쇄음이야. 폐에서 올라오는 공기의 흐름을 입안에서 일단 완전히 차단되었다가 한꺼번에 무엇? 파열되더라. 이거 우리가 뭐 한다? 폐쇄음 이렇게 선생님 말하고 있고, 이제 여기에 보면 양순, 치경, 영국의 폐쇄음 등등 여러 가지 등으로 이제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사실 여기까지는 저도 수업하지는 않았었습니다. 근데 이제 요번에 문제를 보면서 이걸 쭉 추가했는데, 근데 사실 이번 문제는 국어과 문제로 선생님들 충분히 해결할 수가 있는 형태의 선생님들 어, 문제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디를 또 보시냐면 여기 보면 sheer reading이라고 있어요, 없어요? 있죠. 우리 좀 전에 선생님들 단어나 낱말이나 문장을 뭐 해보자? 읽어보자 그랬잖아요, 선생님들. 그러면 sheer reading. 자, 이게 한번 봐봐, 한번 봐봐, 선생님들. 한번 보면 이 선생님이 뭐 하고 있습니까? 손가락으로 짚어주고 있지. 그러면서 이제 이 수업이 가능하려면 이런 커다란 뭐가 필요할까, 선생님들? 이런 티비 모니터가 선생님 필요하겠죠. 그럼 선생님이 이렇게 짚어주고 읽어주면 애들이 전체가 다 뭐 할까? 따라 읽을 수 있어, 없어? 읽을 수가 있겠죠. 그럼 선생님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scaffolding. Scaffolding. 자, 요것과 관련된 sheer reading이 올해 선생님 출제가 어, 되었습니다. 읽기의 방법과 관련지어서. 그 다음에 최소 대립쌍은 국어에서도 굉장히 선생님들 중요한 내용들이에요. 그럼 국어과로도 설명할 수 있고 영어과로도 설명할 수 있고, 앞에 영어과에 설명드렸었지. 그 최소 대립상, 최소 대립을 이루는 단어는 같은 음성 상황에서 분절음 수가 같아야 되고 같은 위치에 있는 하나의 분절음만 모아야 돼. 달라야 된다, 선생님 그 말이에요. 그래서 좀 전에 예 선생님들 기억나죠? 그 다음에 뭐가 달라야 돼? 뜻이 달라야 되겠지. 자, 이러한 내용들이 올해 영어과에 선생님 출제가 되었던 내용들입니다.
자, 선생님 그러면 올해 선생님들 문제 한번 볼까요? 올해 문제를 보시면 이거는 사실 해석하는 문제인데 여기 수업 분석하는 걸로 선생님들 세교사의 수업을 참관한 후에 분석했는데 수업 관찰 일지가 선생님 제시되어 있고 틀린 거 고르라 그랬잖아요. 선생님. 기호와 뭐였으라 그랬어? 이유. 선생님 파열음을 주대. 파열음. 파열음은 폐쇄음이죠. 이거 좋은 위치야, 좋은 방법이야. 좋은 방법이야, 방법. 그리고 선생님 여기 부분을 해석해보면 공기의 흐름에 대한 설명이 나와 안 나와? 나와 있잖아, 선생님들. 이게. 그래서 국어 문제로도 해결할 수 있는 형태의 문제들이었습니다. 이게. 빙고 게임 하고 있는 거 보이고 선생님들. 선생님 그 다음 여기 봐봐요, 여기. 여기 부분 교사가 선생님들 타이틀을 선생님들 가르치면서 지금 읽어주는 거 다 같이 읽어보자고 그러잖아요, 선생님들. 이거 sharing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자, 선생님 그 다음에 이제 비수업 그림 뭐 하고 있습니까, 선생님들? 시각적 자료를 활용하고 있고 지금 티에스, 티에스 다 뭐예요, 선생님들? 상호작용하고 있어, 없어? 상호작용하고 있죠? 제시가 되어 있지? 자, 뭐 다 맞겠음 나와 있네. 여기 보면 이제 학생이 우리말로 제시한 걸 이제 교사가 영어로 말해 주고 있고 여기 보시면 그 다음에 교사 C의 수업, 장래 희망을 주는 수업을 진행했다. C. 뭐 하기를 원하는가 선생님 되어 있죠. 그럼 여기도 여기 부분을 보면 선생님들 지금 보면 얘가 스스로 뭐 하고 있습니까? 오류를 수정하고 있지. 예. 자, 그 다음에 선생님들 활동지를 선생님 보여주잖아요. 어휘 학습할 때. 예. 이게 어휘. 다른 색깔이더라. 더 쉽다라고 선생님 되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자, 그럼 여기서는 지금 음, 흥미에 따라 활동지를 선생님들 구분했다라고 선생님 되어 있습니까? 여기 봐봐. 쉽고 어렵다니까 선생님들 이건 흥미가 아니라 지금 선생님 뭐예요 이게? 난이도지, 난이도. 난이도와 관련지어서 선생님들 제시해주고 있지. 자, 그래서 답을 쓸 때 여기 보시면 좋은 방법을 활용했다. 난이도에 따라 학습지를 뭐했다? 구분했다. 이렇게 말을 해야 돼. 근데 선생님 여기 전혀 다른 좋은 위치라고 선생님 되어 있잖아요. 좋은 방법 나와 있고 선생님들. 그 다음에 수준, 학습지를 구분했다. 맞죠? 수준. 얘도 수준에 따라서 구분했다라고 선생님 되어 있잖아.
그 다음에 B가 사용한 읽기 지도 방법. 좀 전에 선생님들 맨 처음에 선생님들 교사가 다 같이 따라 읽어보자 그랬잖아요, 선생님들. 이게 뭐가 돼요, 선생님들? Share reading 맞죠? 그래서 뭐가 될 수 있다? 교사는 학생들을 뭐 해줄 수 있어요, 선생님들? 도와주는 비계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가이드 해줄 수 있다, 없다? 있다, 선생님 그 말이야. 그러니까 독립적인 읽기, 좀 가이드 사이에 중간 입장이 돼서 이제 애들을 어, 끌어주겠죠. 그래서 요것도 요 자체를 선생님들 해석해 보면 되겠죠. 이게. 그 다음에 발음 오류를 지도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지, 여기. 여기서 발음 오류를 지도하는 거예요, 선생님들. 발음 오류를 지도하기 위해서 최소 대립상 조건. 좀 전에 선생님들 뭐가 같아야 돼? 분절음 수, 모음 수, 그 다음에 한 곳의 분절음만 뭐 해야 돼? 어, 달라야 되겠죠. 이게. 어. 선생님, 그 다음에 또 뭐 결과 없어야 돼? 최소 대립상이니까. 그렇지. 의미가 달라야 돼. 뭐가 달라야 된다? 의미가 달라야 된다. 라고 답을 쓰면 되겠죠. 사이트 워드 답이 전혀 안 되는 거죠. 그다음에도 마찬가지걸. 이 부분이 지금 다 어려웠죠. 그러니까 영어 선생님 두 문제에서 첫 번째 문제는 선생님들 잘 맞췄고 뒤에 문제는 굉장히 답을 잘못 어려운 문제 형태로 지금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영어 마치겠습니다.